안녕하세요. 디엠 질문을 읽어주는 꽈추형.
이로미 류지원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아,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.
안녕하세요.
진짜 우리 추석, 아, 추석이 아니고 설날 때 뵙고 또 이렇게 또 한 이, 삼 주 만에 뵙는 거네, 진짜.
설날. 왜 이렇게 바쁘셨어요, 선생님?
아니, 본인이 바빠가지고 아주.
아니에요.
아, 너무하네, 진짜로.
제가 아니 왜 이렇게 <laughs> 아니요.
증거자료 제시할까, 진짜로? 장사 잘 된다고, 어?
아니에요. 연락이 왜 이렇게 없으신가 봤더니 선생님 아주 어마어마한 영상을 봤어요.
네네네. 뭐야, 뭐, 무슨.
그거요. 동물들 해부학 교실을 엄청 열심히 하셨더라고요.
아, 동물. 아니, 그게, 그게 또, 또 불편한 사람들 또 연락하고 그래가지고, 아유, 씨. 아니, 나 살아있는 속가죽 잘라가셨으면 진짜로 잔인했을 텐데, 이미 저 세상 가셔가지고, 더 웃긴 거는 그 먹는 거 사온 거야, 먹는 거.
<laughs> 네. 아, 그것도 먹어요?
네, 그 꽈추 먹는데. 그래서 우리가 그, 그런 걸 취급하는 데 가지고 여러 가지 막 동물들의 꽈추를 구하려고 했는데, 못 구하는 거야. 왜 못 구하냐면, 안 먹기 때문에 취급을 안 해.
그쵸. 보통은 안 먹죠.
그리고 돼지 같은 경우는 내가 알기로는 거세를 해버려가지고 어릴 때 얘들 꽈추가 없는 것 같아요.
그쵸. 예. 네.
다음에 제주도 가가지고 한번 특집을 한번 찍어봐야겠다. 두 한 마리 말, 말이 짱이잖아요.
말이요? 아니 근데 저는 그게 아니라 너무 보면서 조금 반발이 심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어요.
너무 좋아하는데. 네네네.
남자들의 반발이 있지 않을까.
아, 그렇죠. 근데 어쨌든 간에 요거 먹는 건 늘 숙명인 거고.
네. 어머.
근데 그런 걸 예쁘게 하면서 뭐 이렇게 이미지로 한다든가 뭘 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, 당연히 그런 속가추 쓰면 뭐 동물도 좋아하는 사람들은 욕을 할 것이고, 또 포경수술 싫어하는 어떤 또 사람들은 나를 없이 욕할 거란 말이에요.
보여줄 수 없죠. 그쵸.
그런 건 다 알고 하는 거야, 알고. 근데 보여주고 싶었고, 어떻게 수차고 어떻게 꿰매고 어떻게 하는 거랑 어떤 원리로 한다는 거하고.
오. 아.
근데 지금 속가추 남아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좀 티링도 넣어보고 링도 넣어보고 이런 거 좀 찍어봐야 되는데, 그리고 다른 꽈추도 구하고 있는데 잘 안 구해져요, 진짜.
네. 네. 그쵸. <laughs>
어떻게 서울 대공원 가서 슬쩍 해볼까요, 진짜. <laughs> 자고 있을 때 슬쩍 이렇게 해가지고.
<laughs>
네, 큰일 날 소리죠.
아, 네.
좀 요즘 좀 질문 좀 늘어나요. 근데 저는 한 이, 삼 주 정도 지금 우리가 텀이 있잖아요, 지금.
어, 질문 너무 많았어요. 맞아요.
질문 너무 많아가지고.
저도요. 제가 될 것 같아요.
오늘은 우리 로미언님께서 먼저 한번 문을 열어주실까요?
네.